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딜러 생활 김수호입니다. 오늘 매입해온 차량은 테슬라 모델 쓰리 롱레인지 차량입니다. 부분 부분 피피에프를 해 놓아서 내외관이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요. 제가 매입해올 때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던 것으로 기억됩니다. 양쪽 프론트 휀다에 피피에프가 되어 있는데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이 찍힘이 살짝 하나 있어요. 이거는 나중에 피피에프 벗겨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일부러 판금하면 피피에프 날라갈까봐 세차만 해놨습니다. 조수석 휠 상태입니다. 이 외에 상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조수석 시트와 실내, 도어의 기스나 뭐 불자국 같은 것도 없고요. 뒷좌석은 탑승한 적이 없습니다. 전차주분께서 삼십 대 여성분 일 인 신조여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해 주셨어요. 조수석 뒷바퀴 휠 상태입니다. 트렁크 공간입니다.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. 전면 라이트 후미등 너무너무 깔끔하고 운전석 뒷바퀴 휠의 상태입니다. 직접 와서 보시면 정말 뒷좌석 시트는 새 차랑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운전석 휠 상태입니다. 아까 조수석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전석에도 이제 돌이 튄 흔적이 있어요. 이거 피피에프 벗겨내시면 새 도장면으로 나올 거예요. 이 차량의 셀링 포인트는 요크핸들 삼백칠십구 경으로 구조 변경을 맞춰놨습니다. 제가 나머지는 실내에 탑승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오백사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배터리 보증이 팔 년에 십육만까지니 지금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전기 차량이라 따로 소모품을 제외하고는 정비할 게 없어서 타이어 공기압은 모두 충전 완료해놨고요. 트레드는 앞뒤 모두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실내가 하이 글로시로 제작되어 있는데도 전차주분께서 워낙 깔끔하게 사용하셔서 정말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. 뭐 시트나 안에 마감재, 라이트 전부 깔끔하게 관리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엔카에는 일, 이 위를 다툴 정도로 좋은 가격에 제시해 놓았으니까 테슬라 모델 쓰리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 차량도 후보 선상에 올려주시고 한번 보러 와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오늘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